영화, 건축, 정신분석학.
Cinema C Architecture A Psychoanalysis P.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경찰 캅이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상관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캅이 되고 싶네요. 마흔여섯 번째 카프 채널 컨텐츠는 루이스 칸의 리처드 의료 연구소입니다. 칸은 모더니즘 건축에서 포스트 모더니즘 건축으로 전환하는 시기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위대한 건축가입니다. 르 코르뷔지에가 소크라테스라고 하면 칸은 플라톤 정도는 되겠네요. 플라톤이 그리스 철학을 정립한 것처럼 칸도 현대건축 디자인 프로세스를 완성하면서 현대건축을 후세에 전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지금 건축 프로세스에서 컨셉이라는 디자인의 기초적인 논리를 제일 처음 적용한 건축 이론가이자 디자이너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이 된 작품이 바로 이 리처드 의료연구소입니다. 칸은 이 리처드 의료연구소가 있는 펜실바니아 대학, 줄여서 유펜이라고 불리는 명문대 건축대학 교수였습니다. 칸이 도입한 컨셉 때문에 지금 이십일 세기 건축학도들은 설계 수업 때마다 교수님들에게 시달리게 된 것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설계한 디자인의 이유를 설명하라고 교수님들이 닥달하시죠? 그게 다 칸 덕분입니다. 칸은 미국으로 이민해온 유대인입니다. 칸부터 또한 유대인들이 건축 디자인에 괄목한 재능들을 보였지요. 다만 칸은 프로이트처럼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사실에 대해 그렇게 긍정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칸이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것에 대해 어떤 생각을 했는지는 앞으로 천천히 이야기를 풀어갈 것이고, 먼저 리처드 의료연구소가 어디에 있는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리처드 의료연구소는 유펜 대학에 속해져 있기에 이처럼 유펜 대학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의 건물과 공원 때문에 리처드 의료연구소 근처에는 바로 주차를 하지 못하고 이렇게 좀 떨어진 컨소시엄 건물 앞에 주차를 했습니다. 컨소시엄의 주차는 특별하게 주차비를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컨소시엄에서 리처드 의료연구소가 보이지 않습니다. 작은 공원을 이렇게 가로질러야지만 리처드 의료연구소가 나옵니다. 그럼 이제 칸의 리처드 연구소를 살펴봅시다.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리처드 의료 연구소는 건물과 공원에 둘러싸여 있어서 카메라의 한 화면에 전체가 잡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건축의 외관도 어디서 많이 본 듯이 익숙하시죠? 제가 다녔던 대학 모교에도 콘크리트 기둥에 벽을 벽돌로 쌓아 올린 외관의 대학 강의동 건축이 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이 건물을 베껴서 그런지 그렇게 특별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리처드 의료연구소 뒤쪽입니다. 여기는 공원 때문에 가려서 더 전체를 보기가 힘듭니다. 리처드 연구소를 전체로 감상할 수 있다면 분명히 멋있는 건물일 것 같은데요. 그게 아쉽네요. 예를 들어 서측 맨 끝의 코어를 한번 살펴볼까요? 전체 벽돌의 모서리를 쪼개어서 그 틈을 벌린 서측의 코어는 특별히 뭔가를 하지 않은 것 같은데 굉장히 유니크하게 보입니다. 바로 이런 디테일한 면이 모더니즘 건축가로서 칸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처드 의료연구소만이 가지고 있는 디자인이 돋보이는 곳이 바로 현관 부분입니다. 처음 보기에는 이렇게 현관 부분이 좁게 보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현관의 필로티 부분을 들어가 보면 느낌이 완전하게 다릅니다. 현관 안쪽에서 현관 필로티 부분을 바라본 것입니다. 실제로 외부에서 보이는 것과 달리 내부 현관 부분이 넓죠? 여기가 건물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입니다. 과장되게 넓은 현관 필로티 공간에 비해서 입구는 좀 작게 느껴집니다. 그러니 좀 현관이 숨겨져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뭐 연구소이니까 많은 사람의 출입은 필요 없어서 그렇게 만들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현관 필로티에서 눈여겨보았던 것은 바로 필로티 천장이었습니다. 필로티는 바닥 슬라브 아래 이렇게 또 구조체를 만들어서 이중 천장을 콘크리트 슬라브로 만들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중 슬라브를 한 것은 천장 내부에 설비를 넣을 수 있도록 계획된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현관 필로티에는 이를 위해서 천장 일부를 뚫어 놓은 것이 이렇게 있습니다. 칸을 대표하는 설계 컨셉이 하나 탄생합니다. 바로 Served Space와 Servant Space입니다. 이것을 일본에서는 주공간과 부공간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번역하는 바람에 주공간은 건축의 중심이 되는 공간, 그리고 부공간을 주공간을 지원하는 것으로 해석하게 되었습니다.
한국도 그냥 일본 번역을 따라해서 그렇게 주공간과 부공간으로 쓰고 있지만 그렇게 번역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영어식 표현대로 Served Space와 Servant Space로 그냥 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Served Space와 Servant Space 공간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 말고 다른 것이 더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Servant Space와 Served Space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Servant Space가 Served Space에 해당하는 실험실과 연구실을 지원하기 위해 설비, 복도 등이 연결된다는 의미입니다. 리처드 의료연구소의 평면에 이 컨셉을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분절된 각동의 실험실과 연구실, 즉 Served Space가 코어 및 복도 그리고 설비가 설치되어 있는 Servant Space를 통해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Servant Space와 Served Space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이것이 바로 칸의 연결의 건축이라는 컨셉입니다. 사실 리처드 의료연구소는 이들 개념의 출발에 불과합니다. 칸이 Servant Space와 Served Space 그리고 연결의 건축 개념을 어떻게 활용했는지를 가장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다음 컨텐츠에서 다룰 솔크 연구소입니다. 그러니 다음 컨텐츠 기대해 주세요. 그런데 리처드 의료연구소의 내부를 들어가서 보여드려야 하는데 여기가 의료연구소라서 쉽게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쉽게 포기하면 안 되겠죠? 어떻게든 안에 들어가긴 했는데 일부밖에 보여드릴 수 없어서 죄송합니다. 여기가 밖에서 본 현관 내부입니다. 음, 정말 들어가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짜잔 들어갔습니다. 헤헤. 사실 이 연구소 직원이 안으로 들어가는데 마치 여기 소속된 사람처럼 그냥 나 몰라라 하고 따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야기 들어보니 잘못하면 미국에서 이렇게 하다가 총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여러분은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현관에는 리처드 의료연구소를 세운 이의 초상화가 걸려져 있습니다. 이 초상화의 주인공의 성이 리처드인 것 봐서 맞겠죠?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일단 내부가 어떤지 몰라서 우선 될 수 있는 대로 위로 올라가서 볼 수 있을 때 모든 것을 보겠다고 맘먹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도 안쪽의 엘리베이터를 무조건 탔습니다. 솔직히 쫄려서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보고 나오자는 생각에 몇 층에 내렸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그래서 내린 곳이 여기였습니다. 그냥 걸리지 않고 사진 몇 장이라도 건지자는 그런 마음이었는데 우연하게도 이곳은 비어져 있는 연구실이었습니다.
여기가 바로 연구실 내부입니다. 음, 생각보다 연구실이 좀 좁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현관 필로티에서는 슬라브 아래 콘크리트 슬라브가 하나 더 있었는데, 여기서는 그냥 이중 천장 슬라브를 지탱할 수 있는 구조체만 이렇게 노출되어 있고, 그냥 설비는 밖으로 꺼내져 있었습니다. 이 연구실의 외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평범하게 보이죠? 평면으로 보면 이렇게 하나의 공간을 반으로 나누고 그것도 이렇게 나눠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누면 실제로 칸이 추구했던 연결의 건축과는 좀 어긋나는 것 같기는 하는데요. 이게 현실일 수도 있죠 뭐. 그래도 연구실에서 보이는 풍경은 꽤나 멋있었습니다. 리처드 의료연구실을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열린 창으로 실제 연구를 하는데 소음과 빛 문제로 조금 문제가 있었다고 하던데요. 글쎄요. 그래도 이런 풍경 보이는 곳에서 연구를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This is Richards Medical Research Building, owned by the Museum of Modern Art in New York City, probably the single most consequential building constructed in the United States since World War Two.
이제 리차드 의료연구소에 대해서 제가 본 것은 다 보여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여기도 답사 프로그램 같은 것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도 지은 지 육십 년이나 되어가는 건물인데 아직까지도 현역으로 잘 사용되고 있는 것 같아서 멋져 보였습니다.
It is principled, vigorous, fundamental, and exhilarating. This building is Kahn's greatest achievement.
리차드 의료연구소 편이 좀 짧아서 필라델피아에서 머물렀던 숙소 이야기도 잠깐 하려고 합니다. 필라델피아에서의 숙소는 게이블 베드 앤 브렉퍼스트 필라델피아라는 일종의 민박집 비슷한 것입니다. 여기서 리처드 의료연구소는 차로 한 십여 분 내외의 거리입니다. 여기가 게이블 베드 앤 브렉퍼스트 필라델피아입니다. 전형적인 미국의 prairie house 스타일의 민박집이죠. 여기 주인은 게이 부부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매우 친절하게 대해주셨고 이런 prairie house에서 하룻밤을 보낼 수 있다는 것이 약간 기대도 되었습니다. 처마 테라스입니다. 미국 영화 보면 이런 곳에 안락의자 꺼내놓고 하루 종일 앉아있는 미국 노인들의 모습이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처마 테라스는 좀 낭만적이죠? 테라스에서 보이는 풍경입니다. 그런데 나무들 때문에 바깥쪽 풍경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냥 저 같은 흡연가에게는 좋은 처마 테라스로 기억됩니다. 사실 현관을 들어갈 때는 약간 주눅은 들었습니다. 너무 클래식한 인테리어를 처음부터 마주치니까 좀 당황스럽기도 했습니다. 여기가 일 층 홀입니다. 이 주택을 아끼는 주인의 정성스러움이 그대로 느껴져 왔습니다. 백인인 남편이 대대손손 이 집을 물려받은 주인 같았고 파트너는 중국계 미국인이었습니다.
여기가 거실입니다. 마치 자기 집안의 역사를 그대로 전시하듯이 가구들도 그렇고 장식들도 영화 작은 아씨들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여기 거실도 이곳을 머물면서 마음대로 써도 된다고 했는데 왠지 저 소파들은 굉장히 부담스러워 보였습니다. 그런데 앉아보았더니 가구들이 오래되어서 소파 쿠션들은 많이 망가져 있더라고요. 거실은 좀 부담스러웠고 밤에 그날에 찍은 사진을 여기 식당 탁자에 앉아서 정리했습니다. 그런데 밤늦게 여기 혼자서 작업을 하니 좀 으스스했습니다. 아침인 breakfast도 이 숙소에 이름이 들어가 있기에 제공이 되어 여기 앉아서 먹었습니다. 그냥 나쁘진 않았지만 그렇게 인상적인 아침 식사는 아니었습니다. 여기에 이 층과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없으니 캐리어를 들고 올라가는데 꽤나 고생을 했습니다. 머문 게스트룸은 이 층이었는데 나쁘지는 않았지만 제가 머문 게스트룸보다 더 좋은 곳이 삼 층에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가 삼 층 게스트룸입니다. 뭐 제 취향은 아닌 공주 침대가 있더라고요. 그런 면에서는 여기가 제 숙소가 아닌 것이 다행이긴 한데요. 약간 타임슬립을 해서 과거로 돌아간 느낌을 여기서 받았습니다. 진짜 사는 공간으로는 잘 모르겠고 여행객에는 좀 불편해 보였습니다. 침대가 너무 커서 캐리어를 둘 곳이 마땅치 않게 보이더라고요. 아참, 저 침대 위에 걸려있는 커튼은 원래 추울 때나 밖의 외풍이 내부에 들어올 때 침대를 보호하기 위해서 중세시대 때부터 서양에서 사용해왔던 것입니다. 단순히 공주를 위해서 쓰는 것은 아닙니다. 욕실은 현대적으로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나무벽에 타일을 붙여서 renovation을 했더라고요. 다만 여기 환기가 좀 안 되어서 욕실도 그렇고 객실도 좀 습기가 많이 있는 편이라 그렇게 쾌적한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귀한 경험을 하게 해준 게이블 베드 앤 브렉퍼스트 필라델피아 사장님께 늦었지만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칸의 아들이 자신의 아버지 건축을 가지고 만든 다큐멘터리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에서도 리처드 의료연구소가 전체 카메라에 들어오지 않아서 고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아들은 정말 아버지 칸의 건축에 대해서는 일도 이해 못하고 영화를 만들었더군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상 카프 채널의 아페이와 레이첼이었습니다.